손가락은 우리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부위이기 때문에 통증으로 시달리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손가락이 잠깐 아프고 말면 걱정을 하지 않지만 계속 통증이 온다고 한다면 서서히 걱정이 되기 시작합니다. 손가락이 아프면 류마티스라고 듣기도 하고 평생 고생한다는 얘기를 듣게 되면 이미 류마티스에 걸린 심정으로 병원에 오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손가락이 아픈 이유는 다양합니다. 손가락 뼈와 뼈를 연결하는 관절이 있고 그 관절 위를 지나가는 힘줄들, 그 힘줄을 덮고 있는 건막, 그 위를 덮고 있는 피부 및 조직들이 있습니다. 이런 구조물 중에 한 개나 여러 개가 고장나면 손가락을 아프게 할 수 있습니다. 손가락을 아프게 하는 것뿐만 아니라 붓거나 뻑뻑하게 하고 벌겋게 달아오르기도 합니다. 어떤 환자분들은 병이 난 부위가 불쑥 솟아오르기도 합니다. 우리가 흔하게 알고 있는 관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관절에 염증이 생기면 우리가 관절염이라고 얘기합니다. 이런 관절염에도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많이 사용을 해서 생기는 퇴행성 관절염이 가장 흔합니다. 그 다음으로 많은 관절염이 류마티스 관절염입니다. 골관절염이나 류마티스 관절염보다는 적지만 건선 관절염도 있습니다. 건선도 면역과 관련되는 질병이다 보니 류마티스 관절염처럼 관절 손상이 심하게 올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감염과 관련되는 반응성 관절염이라는 질병도 있습니다. 그리고 통풍이 손가락에 생길 수가 있는데 통풍은 발이나 발목에 흔한데 심한 분들은 손에도 통풍 관절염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관절염 외에도 다쳐서 생기는 관절염도 있습니다. 손가락이 아파서 병원에 오시게 되면 먼저 환자분의 이야기를 듣습니다. 환자의 얘기를 듣고 나면 혈액검사, 엑스레이, 초음파 검사를 하게 되고 필요하면 더 정밀한 검사를 합니다. 결과를 가지고 진단을 하고 치료 계획을 세웁니다. 약을 복용하게 하고 근육 치료를 하거나 관절에 주사를 맞기도 합니다. 류마티스 관절염처럼 평생 약을 복용해야 하는 경우도 있고 단기간 약을 복용하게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환자와 의사가 같이 노력을 했을 때 최선의 결과가 나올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류마내과 대전점 원장 신동우였습니다.